안녕하십니까. 마이바씨의 회계이야기 마이바입니다. 오늘은 퇴직급여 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념만 정리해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가 주석사항을 읽다 보면 어, 확정급여채무, 뭐 사외적립자산 이러한 용어들이 계정 과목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좀 어려운 용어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회계 장부를 작성하는 담, 어, 담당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깊숙하게 공부할 필요는 없고, 그러한 주석사항을 읽을 정도로, 읽고 이해할 정도로만 우리가 개념만 잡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 퇴직급여라는 게 우리가 퇴직, 어, 했을 때, 퇴직급여, 퇴직을 했을 때 뭐 퇴직연금 형식으로 받거나 아니면 퇴직 일시금으로 한꺼번에 받거나, 그 다음에 그 밖에 어떤 퇴직 후 생명보험, 그 다음에 퇴직 후 의료급여 같은 그런 이러한 급여들을 다 퇴직금이라고, 퇴직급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퇴직급여 제도를 어떤 식으로 회계 처리하느냐. 그런데 상장회사, 우리가 상장회사들을 분석을 하잖아요. 지금 우리가 비상장회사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상장회사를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상장회사들은 보통, 어, 한국채택, 어, 국제회계 기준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퇴직연금제도만 이번 시간에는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퇴직연금제도. 그래서 퇴직연금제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디비형, 하나는 디씨형. 아마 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디비형을 확정급여형이라고 하고 디씨형을 확정기여형이라고 해요. 우리가 회사가, 만약 회사가 어떤 퇴직연금을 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금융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금융회사. 금융회사에다가 퇴직금을, 퇴직금 해당한 금액을 월마다 이렇게 급여 지급할 때 넣어요. 그러면 금융회사가 이제 이 퇴직금 그 뭐야, 뭐야, 받은 금액을 가지고 운용을 해요. 운용을. 운용을 하는데 만약 그 수익을, 수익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수익이 뭐냐면 이 수익이 나왔을 때 이 수익이 개인이 가져가느냐? 그러면 디씨형이고, 아니면 기업이 가져가면 디비형이에요. 수익을. 수익을, 어, 개인이 가져가면 디씨형, 즉 종업원이 가져가면 디씨형, 회사가 가져가면 디비형. 손실도 마찬가지예요. 손실도 개인이, 종업원이 부담한다. 그러면 디씨형, 손실을 회사가 부담한다. 디비형. 그래요. 이건 뭐냐면 확정기여. 뭐냐면 디씨형은 뭐냐면 운영한 수익들 있잖아요. 수익들, 그런 위험들, 모든 것들을 종업원이 부담하는 거예요. 디비형은 뭐냐면 기업이 부담하는 거예요. 기업이. 뭐 여러 가지 용어들, 어려운 용어들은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보셔요.
보험의 수리적 위험 이게 있어요. 이 위험이나 투-, 보험의 투자 위험. 우리가 수리적 위험과 투자 위험을 종업원이 부담하는 거예요. 이 수리적 위험은 뭐냐면 어떤 수리적 가정에 따라서 보험 어떤, 어, 금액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리적 가정이 변동됨에 따라서 실제 급여액과 기대 급여액이 서로 다를 때 생기는 그런 위험이 종업원이 부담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디비형 같은 경우는 이러한 위험을 기업이 부담한다는 거예요. 투자 손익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러면 어떤 게 복잡하겠어요? 당연히 디비형이 회계 처리가 복잡해요. 이게 복잡해요. 여기에는 그 확정급여 채무라는 부채가 나오고 사외적립 자산이라는 자산이 나오고 뭐야 부채 차감 항목이 나오고 또 확정급여 부채라는 또 이렇게 이러한 계정 과목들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뭐 현재 가치라는 개, 개념도 발생하고, 그런데 디씨형 같은 경우는 그러한 개념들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간단해요. 간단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어떤 회계 처리하는 직원들 입장에서는 디씨형을 하기를 원하겠죠. 회계 담당자들 아니면 뭐 공인회계사나 세무사들 같은 경우는 디씨형으로 하라고 <laughs> 많이 권유를 해요. 근데, 어, 종업원 입장에서 보면 이제 유리한 쪽으로 가야 되겠죠. 종업원 입장에서 보면 내가 디씨형을 들을 때는 뭐냐면 우리 회사가 임금 상승률이 별로 크지 않아요. 임금 상승률이 보니까 우리 선임들 봤더니만 별로 임금이 올라갈 회사가 아니에요. 그렇게 오랫동안 근무해도 임금 올라가는 그 상승률이 별로 크지 않아요. 그럼 어때요? 이것은 퇴직금을 달달마다 주되 디씨형으로 들면 수익이 날 거, 수익에 대해서 종업원이 부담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종, 이, 이 디씨형을 드는 종업원 입장에서는 뭐냐면 임금 상승률보다는 기대 수익률이, 어, 기대 수익, 투자 수익률이 더 크다고 기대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이 더 키, 크고 임금 상승률이 더 크다고 기대하면 디씨형으로 들고, 우리 회사는 임금 상승률이 커요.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뭐냐면, 그리고 투자했더니만 별로 기대 수익률이 별로 높지가 않다. 그러면 뭐냐면, 어, 디비형으로 드는 거죠. 디비형으로. 그래서 이 디비형은 뭐냐면 원금 보장이잖아요. 퇴직금 원금 보장이에요. 원금 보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실제로. 대신에 이제, 어, 디씨형으로 들 때 이제 뭐 약간 국채 쪽, 채, 어, 채권 쪽, 어, 채권 쪽 비율을 좀 더 높이면 리스크는 줄어들겠지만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주식 쪽 관련된 위험자산이 더 높으면, 비율이 높으면 손실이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은 어떤 종업원들이 선택을 하는 거죠.
자, 확정기여 디씨형 같은 경우는 뭐 현금이 나갈 때 비용 처리하면 돼요. 현금주의. 그래서 보험의 어떤 수리적 가정을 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수리적 가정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뭐 사망률이나 이직률, 퇴직률 등 뭐 인구 통계적 가정하고 임금 상승률, 할인율 등 재무적 가정이 이제 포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보험 관련된 그런 부분을 세우는 거죠. 가정을. 자, 그래서 기여금을 회사가 금융회사한테 기여금을 이렇게 지급할 때마다 퇴직급여라는 비용 처리하면 돼요. 비용 처리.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급여가 이제 해마다 이제 일 년마다 한 번씩 이제 보겠죠. 근데 급여가 중간에 뭐 오르든지 어떤 상황에 의해서 내가 어 기여금을 지급을 납부를 했는데 보니까 어 납부해야 될 조금 더 퇴직금이 올라갔어요. 계산해 보니까. 그러면 더 납부해야 되잖아요. 더 납부한 금액은 또 비용 처리 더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아직 납부해야 될, 더 납부해야 될 금액이잖아요. 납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부채 처리하는 거예요. 미지급 비용은 부채 처리하고 더 납부해야 될 금액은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비용. 그만큼. 그러니까 금액을 납부할 때마다 비용 처리하고 덜 납부했다. 그래 더 납부해야 된다. 그럼 비용 처리 더 해주면 되고, 만약 봤더니만 더 납부했어요. 이미 납부한 금액이 더 납부해야 할 금액보다 더 초과를 해버렸어요. 더 납부했어요. 그만큼을 비용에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비용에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빼주고 이것을 뭐냐면 자산 처리하고 이만큼 선급 미리 지급했다. 그래서 이만큼은 어 나중에 자산 처리해가지고 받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덜 주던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간단해요. 말 그대로 현금 나갈 때 비용 처리한다는 거예요. 현금 나갈 때. 디비형은 좀 약간 복잡해요. 그래서 보험 수리적 가정이 필요하고, 아까 보험 수리적 가정이 이거라고 했죠. 사망률, 이직률, 퇴직률 등 인구 통계적 가정과 임금 상승률, 할인율 등 재무적 가정이 포함된다는 거. 그 다음에 현재 가치를 해야 돼요. 현재 가치 계산. 그러니까 퇴직금 미래에 주잖아요. 미래에. 미래에 주는데 할인율 따라서 현재 가치를 할인, 할인을 하는 거죠. 할인율에 따라서 현재 가치는 미래의 일억과 일억은 현재의 일억이 아니잖아요. 물가 상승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 훨씬 가치가 적어지잖아요. 그렇죠? 할인을 현재 가치를 통해서 계산한다. 복잡하잖아요, 벌써. 그래서 퇴직급여, 채무, 우리가 회사에서 종업원에게 줄 그러한 퇴직금에 상응하는 금액을 사회 적립자산에 출연을 해요. 그러니까 보험회사나 뭐 금융회사들 있죠. 금융회사들에게 어 이렇게 출연을 해요. 출연하면 이 보험회사나 금융회사들은 뭐냐면 운용을 하죠. 운용. 운용을 해서 투자 손익이 나오겠죠. 자, 종업원에게 지급할 퇴직금 일억이라고 해요. 그래서 회사가 사회적립자산 일억을 출연을 했어요. 그런데 손실이 났어요. 삼천 정도 손실이 났어요. 손실. 그러면 어, 사회적립자산에 얼마가 있어요? 칠천이 있겠죠. 칠천. 그러면 회사에서 삼천을 더 플러스해서 어떻게 돼요? 일억을 맞춰서 주는 거예요.
손실은 회사가 부담하는 거예요. 이익이 났다. 삼천이 이익이 났다. 그럼 일억은 그냥 이래 주고 삼천은 회사가 in my pocket 하는 거예요. 그만큼 회사의 자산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기업은 사회적립자산을 마음대로 인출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퇴직금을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마음대로 인출해서 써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강제로 인출할 수 없고 이를 운용할 권한도 없어요. 왜냐하면 과거에는 이런 제도가 없을 때에는 뭐예요? 건설회사들 부도나 버리면 어때요? 퇴직금 못 받고 막 직원들 막 힘들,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많았었잖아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지금 이런 부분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용할 권한도 없고 보험회사나 금융의 전문 인력들이 운용하는 거죠. 그리고 사회적립자산 총액을 자산으로 인식할 수 없어요. 회사는. 그럼 뭘로 인식하냐면 그 확정 급여 채무의 차감 항목, 그 차감해주는 그런 차감 항목으로 인식해요. 예. 자, 자, 확정급여제도 디비형 같은 경우는 뭐냐면 우리가 뭐 정확하게 이걸 어떻게 구하느냐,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할 필요도 없고 그거를 구하는 방법을 알 필요도 없어요. 그거를 공부해서 어, 완벽하게 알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재무제표를 분석하는데 큰 실익이 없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어, 그렇게 중요한 계정 과목 자체도 아닐 뿐더러 큰 실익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재무상태표 주석을 좀 읽어볼 수 있는 정도만 한번 해보자 해서 어, 재무상태표 주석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순확정 부채라는 어, 그 용어가 나와요. 그럼 순확정 부채의 산, 상세 내역이 어떻게 되냐 구분을 해보면 확정급여 채무라는 용어가 나와요. 그 다음에 사외적립자산, 사외적립자산 아까 여기서 배웠죠. 사외적립자산, 예, 용어가 한번 바, 봤어요. 그 다음에 순확정급여부채. 이 말은 뭐냐, 확정급여 채무에서 사회적립자산을 뺀 게, 이거 가로는 빼기예요. 뺀 게 순확정급여 부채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정급여 채무하고 확정급여 부채는 다른, 다른 용어예요. 확정급여 부채가, 확정급여 부채는 순액이에요. 순액. 확정급여 채무는 총액. 그래서 사회적립자산을 뺀 거죠. 순확정급여 부채는. 예, 이런 거예요. 뭐 확정급여 채무 현재 가치라는 거 뭐라고 했어 아까? 확정급여 채무는 뭐예요? 나중에 직원한테 어, 퇴직급여를 줄 의무라고 했잖아요. 의무. 미, 예상 미지급에. 알았죠? 의무예요. 의무. 의무에 뭐예요? 미래에. 그럼 미래에 주잖아요. 미래에. 할인율에 의해서 이렇게 현재 가치로 할인한 거예요. 할인한 거. 그렇죠? 미래의 일억은 현재의 일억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훨씬 더 작은 금액이잖아요. 미래, 미래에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치로 계산해요. 그래서 현재 가치를 하고, 그러면 뭐예요? 사회적립자산의 공정가치를 또 구하죠. 사회적립자산은 금융기관에 맡긴 출연한 금액이잖아요. 이것도 공정가치를 어, 구해요. 구해서 빼줘요. 빼주면 이게 확정급여 부채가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확정급여 부채라는 계정 과목이 재무상태표에 딱 한 줄에 있어요. 한 줄. 딱 확정급여 부채 또는 순확정급여 부채 이런 식으로 한 줄에 딱 나와 있어요. 재무상태표에 부채 금액, 부채 항목에. 이런 항목들은 재무상태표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주석사항의 세부적인 내용으로 나와 있고, 그래서 확정급여 부채는 뭐냐면 확정급여 채무에서 화, 어, 사회적립자산을 차감한 후에 순액이라는 거예요. 만약 사회적립자산의 공정가치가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가치보다 더 크다. 그러면 뭐예요? 부채가 아니라 순확정급여 자산이 되겠죠? 예, 예. 자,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주석사항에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소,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금액, 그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단기 근무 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회사 뭐야 직원들 거기에다가 어, 확정급여 채무의 이자 비용, 우리가 여기서 현재 가치를 구했단 말이에요. 현재 가치를 구했어요. 그럼 할인한 금액이잖아요. 할인한 금액. 그러면 이 명목가액이 일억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뭐 한 뭐 팔천이다. 현재 가치가. 그러면 이게 해마다 시간이 지나면서 뭐냐면 이 플러스를 시켜줘야 돼요. 이자 비용에서 이자 비용이라는 계정 과목을 통해서 어, 부채 늘려주고 비용도 늘려주고 하면서 플러스를 시켜줘요. 그래서 나중에는 일억을 만드는 거죠. 팔천에서 일억을 만드는 거죠. 나중에 일억을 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자 비용이라는 비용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만큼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이자 비용. 어, 단기 근무원가도 비용이잖아요. 퇴직급여 비용이잖아요. 비용인데 이만큼 플러스를 하는 거예요. 이자 비용만큼. 그리고 사회 적립자산의 이자 수익. 우리가 사회에다 적립했죠. 여기서 이것도 이자 수익을 어, 계산을 해요. 어떻게 하냐면 이 할인율로, 이 할인율로 계산해요. 이 할인율로. 그러니까 이게 실제 이자가 아니라 이건 기대 수익이에요. 기대 수익. 기대 수익을 계산해서 빼줘요. 그러면 이게 퇴직급여예요. 이게 우리가 손익계산서에 딱 한 줄로 기록되는 퇴직급여예요. 퇴직급여. 이 퇴직급여는 손익계산서에도 있겠지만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제 어, 판관비에도 있겠고 또 뭐예요? 매출원가에도 있겠죠. 매출원가. 매출원가의 제조, 우리가 제조 뭐야 만약 그 생산직 직원들의 퇴직급여는 제조원가로 가요. 그래서 매출원가로 가는 거예요. 매출원가와 판관비 안에 있어요. 매출원가와 판관비가 매, 매출원가는 거의 그 제조원가 명세서를 제시를 안 하기 때문에, 공시를 안 하기 때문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비용의 성격별 분류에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정확한 금액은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판관비만 보고는 이 퇴직급여하고 좀 틀리잖아요. 이 금액은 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조원가가 나오지 않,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자, 우선 한번 이 내용은 한번 여기까지 보고 한번 공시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자, 순확정 급여부채 이렇게 나오죠. 이게 주석사항이에요. 주석사항. 우리가 주석사항을 보는 거예요. 지금 순확정 급여부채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순확정 급여부채 산정 내역이 이렇게 나와요. 그럼 구분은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 가치 이만큼 비교 형식으로 전년도, 당년도, 반기. 사회적립자산의 공정가치. 아, 이게 우리가 사회에다 적립한 금액의 공정가치를 빼주고 이게 아, 이만큼 부채구나. 우리가 더 이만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회사에다 뭐야 직원한테 종업원이 퇴직하면. 그러니까 실제 직원 퇴직급여의 현재 가치가 이거예요. 이거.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백삼십사억인데 백삼십사억인데 우리가 사회에 적립을 했어요. 적립을 했는데 그 공정가치가 지금 팔십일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직원들이 퇴직했을 때 전체 더 줘야 될 게 뭐냐면 퇴직, 어, 순확정 급여 부채가 뭐냐면 이만큼은 이제 금융자산에서 줄 수 있잖아요. 나머지 오십삼억, 오십삼억을 회사에서 추가적으로 더 부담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말 부채, 순확정 급여 부채. 그렇죠? 이만큼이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의미 이런 식으로 어, 좀 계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포결, 포괄손익계산서에 반영된 금액, 단기 근무 원가 이거예요. 구억 오천삼백 퇴직급여가. 근데 여기 이자 원가 있죠. 이거, 이거에 어, 확정급여 채무에 현재 가치로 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일 년 지날 때마다 어, 명목가치로 변환시켜 주는 거예요. 곱하기 해서 이자 비용, 어, 태, 어, 채무를 늘려주고 해서 이자 원가 플러스 해주고 비용이니까 사회 적립자산 있죠? 이만큼도 이 할인율로 기대 수익을 계산해서 뭐예요? 이만큼을 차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퇴직급여예요. 이 퇴직급여는 뭐냐면 판관비와 제조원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 판관비로만 하면 틀려요. 여러분들이 보면 퇴직급여가 판관비는 오억 천사백이잖아요. 틀리잖아요. 이거하고 제조원가도 있다는 거예요. 매출원가에 포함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하고 비교하면 틀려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의문사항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의문사항이 뭐 어떤 의문사항이 있냐면, 자, 이 확정급여 채무의 현재 가치라고 했잖아요. 이 확정급여 채무는 뭐라고 했어요? 아까? 확정급여 채무는 자, 확정급여 제도에서는 보험의 수리적 과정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 수리적 과정에는 뭐, 뭐냐면 변동이 돼요. 변동이 된다고 했잖아, 아까. 그렇죠? 변동이 되면 보험 수리적 손익이 발생해요. 이걸 그럼 어떻게 반영시켜주냐? 이건 뭐냐면 기타 포괄 손익으로 반영을 시켜줘요. 기타 포괄 손익. 또 하나 의문이 뭐냐면 이것은 단기 손익이 아니에요. 이것은 단기 순이익에 포함이 안 돼요. 이것은 뭐냐? 기타 포괄 순이익, 당기 순이익 밑에 뭐 기타 포괄 순이익 있죠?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아까 사회적립자산에 이자 수익이 있다고, 있다고 했죠. 이게 기대수익이라고 했죠. 기대수익. 기대수익이 실제 수익이 아니라 기대수익이에요. 그러면 이 기대수익과 실제 수익이 차이가 있을 때 어떻게 조정하냐? 서로 다를 거 아니에요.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회적립자산의 재측정 손익이라는 계정 과목을 통해서 이것은 뭐냐면 이 차이 금액에 대해서 이 손익을 통해서 기타 포괄 손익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것도 당기 손익이 아니에요. 당기 순이익 손, 순손실에 포함을 시키는 게 아니라 기타 포괄 손익으로 넣어줘요. 자, 이게 한번 잠깐 볼까요? 그러면 자, 보시면 음, 아, 참, 네. 자, 손익계산 연결 손익계산 한번 볼게요. 자, 자, 여기를 보면 이게 손익계산서예요. 포괄손익계산서. 그러면 여기까지가 당기 순이익이라고 했죠. 당기 순이익. 그 다음에 여기는 지배기업, 그 다음에 비지배 지분 귀속 나누고, 여기서 기타 포괄손익이 되죠. 기타 포괄손익. 자, 기타 포괄손익. 이게 보면 이런 게 있어요. 확정급여 제도의 재측정 손익. 그쵸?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확정급여, 요. 이건 확정급여 채무의 재측정 손익, 보험 수리적 손익이거든요. 기타 포괄손익. 그리고 또 다른 때 보면 이제 사회적립자산의 재측정 손익도 기타 포괄손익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타 포괄손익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 차이 금액에 대해서. 그래서 어, 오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추가적으로 이거 한번 더 볼게요. 우리가 이제 또 회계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이제 비상장 회사에서 회계 담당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들은 또 헷갈릴 거예요. 우리가 상장 회사 이제 지금 여기 회계 처리 보는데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또 사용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회계 기준은 어 이게 국제 회계 기준, 일반 기업 회계 기준, 또 하나가 뭐 있냐면 중소기업 회계 기준이 또 있어요. 중소기업 회계 기준. 이런 부분이 있어요. 각 기준에 맞으면 각자 회계 처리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일반 기업 회계 기준 사용하는 회사들은 뭐냐면 퇴직급여 충당 부채라는 계정 과목이 있어요. 그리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퇴직급여 충당 부채가 보통 이제 확정급여, 여기서는 국제회계 확정급여 채무라는 걸 쓰고, 그 다음에 사회적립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을 써요. 뭐 명확하게 동일한 계정 과목은 아니지만 그 이러한 계정 과목 한 비교 형식으로 한번 제가 써봤어요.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그래서 원래 이제 기업회계 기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재무 제표의 범위를 우리가 여기서 재무상태표, 보통 연결이, 연결이 붙잖아요. 연결, 연결 재무상태표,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연결 현금 흐름표, 그 다음에 연결 재무, 어, 변동표, 변동표인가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 그 다음에 주석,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일반 기업회계 기준은 뭐냐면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기다가 뭐 재무상태표도 재무제표라고, 에, 뭐야, 대차대조표라고 해요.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가 들어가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예. 그 다음에 현금흐름표, 그 다음에 뭐 재무상태 변동표, 뭐 이런 건 똑같아요. 어, 주석까지 똑같은데, 주석, 아, 이 부분도, 이 부분은 제가, 잠깐만 저도 확인을 해볼게요. 주석, 아, 주석도 있고, 그래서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가지. 여섯 가지가, 아, 있어요. 이것은 다섯 가지. 그래서 약간 좀 틀려요. 저도 좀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자, 나중에 혹시라도 제가 잘못 설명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댓글로 달아 놓겠습니다. 아, 이런 부분이고, 그래서 오늘은 뭐 이 정도 선에서만 한번 간단히 좀 살펴봤어요. 살펴보고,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퇴직급여, 자, 확정급여 부채 있잖아요. 확정급여 부채. 이 부분이, 자, 이 금액이 크다. 그럼 이게 부채잖아요. 그럼 확정급여 부채가 크면 이게 안 좋은 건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도 한번 우리가 좀 그 재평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확정급여 부채가 크다. 그러면 직원들 근속연수가 높아졌다는 거죠. 높아졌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급여도 높아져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근속연수가 높아져서. 그러면 어떤 생산직 직원들이 좀 오래 근무한다. 그러면 이게 좀 숙련도가 높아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급여부채, 확정급여부채가 좀 높아지면 이, 이러한 부분들, 확정급여채무 이런 부분들이 좀 높아지면 어, 부채에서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좀 근속연수가 높아져서 숙련도가 높아지고 어떤 그러한 부분들, 그리고 인적자산이 중요한 회사들이 있잖아요. 어떤 기술을 요한다든지 어떤 연구개발을 요하는, 그래서 근속연수가 높아졌을 때 어떤 회사에 보이지 않는 어떤 무형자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꼭 부채지만은 나쁜 부채라고 보기에는 이, 이러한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자산의 어떤 성격도 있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 정도 선에서만 하겠습니다.